남의 전화 말리는 거 아니야?
누구 전화기야 이거 소리?
다 나온다. 좀 도와, 좀 도와주세요.
우리가 제일 먼저인 줄 알았더니 맨 나중이야 우리.
내 엄니는 내 손을 잡자고 그러잖아. 뭐 저녁이면 되는데 그쪽에는 쉽잖아. 그쪽에는 그냥 파워도 별로 없고 이게 계속 떨어지는 거니까 너만 실수 안 하면 이길 수 있어.
아, 예. 네가 키가 커서 그래. 엎드려 다니래잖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공게임이야? 공게임?
나갔어. 나간 거 아니야?
이 하긴 가잖아.
아예 그냥 한번 치고 그냥.
가만히 서
나간 거 같이 보여 여기서는?
와, 잘한다. 이주다 좋다.
예. 저 떠들지 말라 그랬더니 여기, 마, 여기 마이크 소리 다 들린다. 하지 말라냐.
내가
어, 이렇게 차를 찾아와야 된다.
나는 난 쟤하고 쳐가지고 나는
그 사람이나 그 사람이나야.
요거 다음 번.
이거 아주 잘 아,
오빠 게임 안 치겠네? 게임 안 쳐?
야, 쳤어 지금.
그러니까 게임 안 쳐.
아, 형님이 뭘, 뭘 잘 봐요. 형님 잘 볼 필요 없어. 내가 잘
아니, 얘
아, 왜 안, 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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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용식아, 얘기하면 너 분란만 일어나.
그래도 저쪽에서 아니, 아니, 누구 저들은 뭐라 그러지?
참, 부산은 안 하고 어디
영희를 앞으로 안 보는.
그 얘기해봐야 분란만 일어나. 선수들 의견만 안 돼.
가만히 가만히 쳐다보고 있잖아.
사람
가만히 쳐다보고 있잖아.
아, 심판이 있잖아. 심판도 있는데.
뒤에는 안 보이니까.
종아형, 그렇게 치지 마.
야, 수로가 만 원짜리 볼 거야.
내 거야, 내 거.
에?
내 거라고.
형 거라고?
잘한다.
머리 숙여, 머리 숙여.
그거는 그 진짜
지금 말을 말만 가지고 씨발 다 맨날 일 등이래 지가 개급이야.
조금 조금 더
남들이 인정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인정을 안 해.
찾아봐.
잘났다.
그 이십 년을 이십, 이십 년
남한테도 지면서.
아니 어떻게 지금 열, 열나는 걸 보려고 그러는 거야.
너는 너무 아니
죽는 걸 볼래 그래.
메인이야?
아저씨 저쪽에 가서 떠들어. 저쪽에 가서.
이리 와. 이거 지금 죽는 걸 볼라 그래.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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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이야?
아이고. 그리고 그래도 이기고 있잖아.
<laughs>
아, 그냥 하나씩 하나씩.
아무도 못 받는다. 그거 들어와가지고 내가 봤을 때. 또, 똑같이 주네, 아까하고. 어? 똑같은 인상.
습관이야, 습관이야. 형님도 마찬가지고.
아니야, 그게. 저걸 쓰지 말아야 되는데. 내가 맨날 쓰지 말라고 했는데 저걸 쓰네. 이상하게 그걸 쓰네, 그걸. 자꾸만. 저걸 쓰면 안 돼.
돈을 쉬면서 저거 어떻게 쉬면서. 내가 그때 편집했어. 이게 다 볼 수가 없잖아. 시간이 내가.
아, 내가 여기 어디를 갔더라? 어느 쪽으로 갔더라? 아, 이종일 씨한테.
졌어?
야, 머릿속에 머릿속에.
큰일 났네, 그거.
아웃이다, 이. 아이.
그냥 안 되는 거야, 저거. 맨날 저거 때문에. 저것 때문에 쓰지 말라고 씨, 맨날 내가 얘기했어.
아니, 그 실력은 안 되니까 뻥 질러요, 그냥. 놓치는 네트 플레이를 하지도 못하면서.
못 따놨는데, 못 따놨어. 못 따놨어.
저기, 그쪽에.
이종일이한테? 누가 이길지 몰라, 아직.
아이고, 해준아.
근데 저번에 저번에 한번 진짜 보여주고
해준아.
잘한다. 아주 잘한다. 좀. 난, 난, 자, 잘한다. 저기 맞네, 이런 거 보니까. 이 양반이. 그렇지! Oh my God.
왜 안 설명?
아니, 그거는 저쪽에서.
그거 들어오면 뭐 다 이게. 아유.
야, 이거, 너, 너, 너 심판 이거 왜 이래? 너
심판은 소리 지르면 안 되면 가만히 있어. 심판이 무슨 소리를 질러.
야, 어제 쉬었어. 아, 그냥 쳐올래요. 네트 플레이가 안 돼요.
그럼 확 올려버려.
네트 플레이를 할 줄도 모르면서 자꾸 그렇게.
두 개를 못 넘어간다. 두 개 못.
아, 참, 해준이 잘하네.
무사장!
진짜 이거 아이고, 여기 좋은 일이야, 정말. 와, 좋다. 야, 우리 선수 이제 공 올까봐 겁난다.
그래도 거기에 잘 치는 안 잘 치는
야, 이거 분위기가. 어, 야. 야, 영기야. 영기야, 화이팅. 야, 영기 그렇게 잘 치냐?
이 진짜가 보인다, 회장님. 진짜가 보여.
에이씨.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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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 한 발짝 뛰는 것도 배웠다, 야. 영기가 한 발짝 뛴다, 야. 나보다 낫네.
체력 오십 점 넘어가면 체력이 비는 사람은 되겠어, 세상에?
잘랐어야지. 회장이 잘랐어야지.
맨날 저렇게 있는 사람.
오. 오. 오, 야.
세게 세게.
와, 씨. 야, 씨, 그게 좋았는데 그게 그냥 그게 빗 맞아 버렸네.
지한아, 저, 난 이긴다고 들어갔는데 저쪽으로 공만 가면 불안해 이렇게 불안해.
야, 너무 잘했는데.
<laughs> 별로 잘하는 게 안 보여 저쪽. 잘 안 보인다니까 저쪽도. 내가 보기엔 세 점 앞서면 이길 것 같다. <laughs>
아니 아까 아까 타임을 좀 주지 좀 쉬고 쉬라고.
아니 뭐 좋아도 뭐.
그건 심판이 주는 거 아니야?
알아서
알아서 주는 심판이 아웃하면 그만이지.
회장님, 이거 못 쳐다봐. 아니, 뭐, 빨리빨리 그걸 쳐다보고 있는 거야. 왜 이렇게 질질 떼는 거야?
어떻게 들어올까 이제 생각하는 거지.
오, 들어갔어. 오, 들어갔어. 야,
여긴 서브만 잘 넣어주면 이기지. 이긴다고 보는 거지. 여기 서브만 잘 넣어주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아,
아하.
회장이 문제다, 요번에.
양쪽 다 물었어.
일곱 개를 접어주고도 저런 이겼으면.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오, 야. 아, 아, 아깝다.
형님.
승려, 승려!
쏠리는 거야.
이리 와. 어디서 하는 게 벌써?
가졌어요, 두 개.
어?
두 개 가졌어요.
안 돼.
아, 이것도 안 먹었네.
이미 끝났어.
정말, 정말, 어, 저기 내가 보기엔.
못 쫓아가. 끝났어. 못 쫓아가, 졌어. 내가 그래, 네 점, 세 점이 끝난 거야. 어려워, 이제, 이제, 이제 어려워. 바짝 들어가, 바짝 들어가.
야.
끝났어? 구십 퍼센트는 잘못, 잘못 들어가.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내가 보기엔 <laughs> 끝났다.
아니, 왠지 원래 주특기가
어, 잘한다.
그렇지! 잘한다! 아, 김사장 잘한다! 아, 잘한다!
좋아! 좋아!
잘한다!
아이, 아이고, 씨!
이종하 일에서 승부가 결정됩니다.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씨, 씨.
확실히 잘 나는 거. 기술이 있고 빠따 있고 뭐.
우승의 상들에도 오래간만에
나 많이. 아니야, 난 다 잘하는데 나는 못 쳐. 오!
동아 형님한테만 걸리면 안 되네.
야, 연기 잘한다,
빠따가 세.
점수를 방해하지 않고
오늘.
동아 형님 워낙 빠따가 세.
이게 지금 점수를 하기 어려운 거예요.
아,
안 되겠네.
열심히 잘하는 거야, 여기 연기. 너무 많이 물러, 종일이가.
영기 형님이 차 필요는 없는 분이야.
안 그러나?
아이, 남의 집.
와, 연병, 이런 걸 말고 연병을 놈이라고 해. 오, 저거 봐. 오, 오, 아. 오늘 그냥 잘한다.
졌어?
또 오천 원 또 까먹었네. 어떻게 저쪽에서 나오면 가야겠다. 이천 원에서 넘어가야겠다.
아유, 나보다 훨씬 낫다.
졌어.
수비할 사람 바꿔가지고
끝났어. 끝났어.
할 사람이 없더라. 이 사람 내려가면 사고.
그걸 나 주지 말게 다 뒤에 빠지는
진짜 이거 뭐 힘도 안 들게 치네 담배를.